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경기도 용인에 저희 회사 더블 스페이스 제품을 납품하러 왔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용인의 청경채 대단지 농장의 직원 숙소로 납품하게 되어서 저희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더블 스페이스 제품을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더블 스페이스는 정말로 실용적인 농막입니다. 자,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이 규격은 길이가 6.6m에 폭은 3m고 높이는 바닥에서 지붕까지가 3m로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바닥은 합판 밑에 FRP를 시공을 했고요. 벽은 150T 패널로 시공했고 지붕도 150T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정면 색상하고 측면 뒷면하고 색상이 틀리죠. 정면 색상은 좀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코르텐 강판으로 시공을 했고요. 뒤에는 코르텐 블랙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보시면은 더블 스페이스는 배관이 이렇게 후면 가운데로 되어 있습니다. 내부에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후면 중앙으로 되어 있습니다. 내부에 한번 보겠습니다. 내부에 이게 들어오면은 신발을 벗게끔 이렇게 해서 바닥은 타일으로 시공을 했고요. 먼저 들어오면은 정면에 화장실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는 방을 만들었고요. 우측에는 거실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더블 스페이스입니다.